요즘 마트 가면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예전에 사던 거 그대로 집었는데 계산대에서 금액 보고 한 번 더 보게 되는 그런 순간들. 주유소 가면 더합니다. 기름 안 넣고 그냥 버스로 다닐까? 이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물가가 왜 이렇게 오르지? 싶은데요. 사실 이게 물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대까지 올랐고 곧 천오백 원을 넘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 환율이 오르면 수출 잘 되는 거 아닌가? 나랑은 상관없지 않나? 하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완전히 상관이 있습니다. 환율은 마치 우리 집 수도꼭지 수압 같아요. 수압이 약해지면 샤워도 시원하게 안 되죠. 그처럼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우리가 사는 모든 것의 가격이 조금씩 다 올라갑니다. 오늘은 왜 천오백 원이 현실적인 숫자인지, 정부가 말하는 이유와 우리가 봐야 하는 진짜 이유는 뭔지, 고환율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먼저 핵심부터 짚을게요. 도대체 왜 환율이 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다는 말이 나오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달러만 혼자 튼튼한 상황입니다. 미국은 상대적으로 경기, 금리가 다른 나라보다 낮고 불안할 땐 그냥 달러 들고 있는 게 편하다는 심리가 커지죠. 그래서 전 세계 돈이 달러 쪽으로 몰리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우리만 약한 게 아니라 엔화, 유로, 위안화 같은 통화들도 같이 약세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달러만 로열층, 나머지 통화는 다 같이 지하층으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에 타 있는 셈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달러만 계속 비싸지는 느낌이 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두 번째는 투자 패턴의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환율이 주로 수출 대기업들 행동에 따라 움직였어요. 삼성전자가 물건 팔아서 달러 벌어오고 그걸 바로 원화로 바꾸느냐 아니면 달러로 들고 있느냐. 그런데 요즘은 다릅니다. 개인 투자자들, 그러니까 여러분이 환율 흐름에 참여하는 비중이 훨씬 커졌어요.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해외 이티에프, 해외 리츠, 해외 주식 이티에프에 투자하려면 당연히 원화를 달러로 바꿔야 하죠. 그래서 달러 수요가 늘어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서학개미가 있어서 환율이 오른다가 아니라 국내 시장이 매력이 없으니까 사람들의 돈이 밖으로 나가고 그 결과로 환율이 오른다. 서학개미는 문제의 원인이라기보다 국내 시장 구조 문제의 결과에 가깝습니다. 이 포인트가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달러가 한국에 오래 머물지 않는 구조입니다. 수출 기업들이 예전에는 달러로 번 돈을 빨리 원화로 바꾸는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러로 그냥 보유하거나 해외 공장 증설, 투자에 써버리거나 해외 자산 매입에 쓰는 비중이 늘었습니다. 왜냐하면 달러 자산이 더 안전하고 투자 기회도 더 많다고 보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한국 안에서는 달러가 부족해지고 원화는 상대적으로 넘쳐나는 상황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겹쳐지면서 천오백 원이라는 숫자가 그냥 겁주기용 숫자가 아니라 충분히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거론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정부 시각을 한번 볼까요? 최근에 나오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해외 주식 투자 급증이 환율 상승을 부추겼다, 국민연금을 동원해서 시장을 안정시켜야 한다, 이런 뉘앙스의 말들이 나옵니다. 물론 해외 투자가 환율에 영향을 주는 건 맞아요. 원화를 달러로 바꾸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질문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럼 왜 사람들은 국내 주식은 안 사고 굳이 환율, 세금 부담까지 감수하면서 해외 시장에 투자할까요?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성장성에 대한 기대, 배당, 주주환원, 지배구조 투명성, 시장 규칙에 대한 신뢰. 이런 요소들을 비교해 봤을 때 많은 투자자들이 느끼는 건 솔직히 이겁니다. 국내 시장은 답답하고 해외 시장은 그래도 꿈이 보인다. 이건 개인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합리적인 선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환율 상승은 서학개미 탓이 아니라 환율 상승은 국내 자본시장 매력 저하 더하기 구조적 문제입니다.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 판이 그렇게 깔려있는 것에 더 가깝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국민연금 동원입니다. 주가가 빠지거나 환율이 흔들릴 때마다 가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국민연금이 받쳐줘야 한다. 연기금이 소방수 역할을 해야 한다. 언뜻 들으면 든든합니다. 그래, 큰 형이 지켜주는구나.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어요. 국민연금은 국가의 돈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노후 자금이라는 점입니다. 국민연금을 이용해서 주가를 떠받치고 환율 불안을 진정시키고 이렇게 단기적인 시장 안정용 소방수로 쓰기 시작하면 비유하자면 이런 꼴이에요. 집에 불이 났다고 나중에 먹으려고 모아둔 쌀독을 퍼다가 물 대신 뿌리는 것. 당장은 불이 꺼지겠죠. 근데 나중에 밥 지을 쌀이 줄어듭니다. 게다가 우리는 이미 미국 재무부의 환율 관찰 대상국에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공적연금을 동원한 방식이 해외에서 우회적인 환율 개입으로 보이면 대외 신뢰도에도 좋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국민연금은 단기 시장 안정용 소방수가 아니라 우리가 늙었을 때 기댈 마지막 안전망이다. 이 부분을 잊으면 안 됩니다. 이제 진짜 궁금한 부분으로 들어가 보죠. 환율이 천오백 원대까지 올라가면 우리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제일 먼저 맞는 건 수입품 가격입니다. 식료품, 공산품, 전자제품, 수입차, 명품, 화장품. 이 모든 것들이 조금씩 또는 크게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달러 기준 가격은 그대로인데 원화로 환산할 때 천사백 원이 천오백 원이 되면 그 차이가 고스란히 비용에 들어가는 거죠. 한 달러짜리 물건이면 백 원 차이지만 백만 달러, 천만 달러 규모가 되면 기업 입장에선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 부담이 결국 소비자 가격에 얹혀서 우리 장바구니로 날아옵니다.
우리나라는 원자재 대부분을 수입합니다. 철광석, 원유, 곡물, 화학원료. 이게 다 대부분 달러로 결제돼요. 환율이 오르면 원자재 수입 비용 증가, 생산 비용 증가, 제품 가격 증가. 이 흐름이 한 번 더 돌아갑니다. 결국 건설비, 분양가, 공사비, 전기, 가스, 교통비 등으로 이어지고 우리 생활비가 올라가죠. 또 하나 체감이 큰 부분이 해외 관련 지출입니다. 해외여행, 유학, 어학연수, 해외 송금, 해외 직구. 환율이 많이 올랐을 때마다 실제로 해외여행 취소, 연기가 늘어납니다. 특히 일본 여행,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많이 가잖아요. 예전엔 가깝고 싸고 먹을 거 많고 이 조합 때문에 일본이 대표적인 가성비 여행지였는데 만약 엔화 대비 원화까지 약세로 가버리면 일본 여행도 점점 부담스러운 선택이 됩니다. 항공권가, 숙박비, 현지 교통, 식비까지 전부 원화 기준으로 더 비싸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해외여행을 즐기던 평범한 직장인, 가족들이 먼저 계획을 접게 됩니다. 결국 고환율의 부담은 수출 대기업의 숫자에 먼저 잡히기보다 서민들의 여행, 교육, 생활비에 먼저 찍힌다 라고 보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업 대출 얘기도 잠깐 해볼게요. 이 부분은 살짝 기술적인데 쉽게 풀어볼게요. 지금 상황은 고환율에 고금리까지 겹쳐져 있습니다. 해외에서 달러로 빚을 낸 기업은 원화 기준 상환 부담이 커지고 국내 은행에서 대출받은 기업도 이자 부담이 커지고 있죠. 주택대출은 그래도 엘티브이, 디에스알 같은 걸 국내 당국이 어느 정도 조정해서 완화해줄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기업 대출은 다릅니다. 은행이 스스로 위험을 계산하는 내부 모형을 쓰고 여기서 쓰는 부도확률, 손실률은 국제기준 바젤 삼에서 정한 최소치 아래로는 못 내리게 돼 있어요. 게다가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아무리 안전한 대출이라도 표준 방법의 칠십이 점 오 퍼센트는 무조건 자본으로 반영해라 라는 아웃풋 플로어까지 적용됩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서 기업 대출은 국제적으로 이미 빡빡하게 규제가 걸려 있어서 국내 당국이 마음대로 풀어줄게요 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결국 환율 증가, 금리 증가, 규제 경직성까지 더해지면 기업들은 투자 줄이고 고용 줄이고 가격은 올리고 이 여파가 다시 우리 일자리, 임금, 물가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럼 우리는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달러 환전 문제입니다. 시장에서 흔히 천사백팔십 원대는 정부, 당국의 개입 가능성이 있는 일종의 심리적 경계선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이 생기죠. 지금이 달러로 바꿀 타이밍인가? 만약 이미 해외여행이 잡혀있거나 유학, 해외 송금 계획이 확정돼 있다면 지금처럼 고환율이지만 아직 더 오를 수 있다는 구간에서는 일부를 미리 환전해 두는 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당장 가진 원화 전부 달러로 바꾸세요. 이건 절대 아닙니다. 환율도 결국 정부 개입, 미국 통화정책, 전쟁, 위기뉴스 같은 변수에 따라 크게 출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략은 이겁니다. 주식이든 달러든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분할로 나눠 들어가자. 예를 들어 지금 삼십 퍼센트, 더 오르면 삼십 퍼센트, 그 이상에서 나머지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위험을 쪼개는 방식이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달러를 들고 있고 싶을 때 선택지는 보통 두 가지입니다. 첫째, 외화예금 달러 통장. 환율 방어용, 비교적 안전, 이자 수익은 낮지만 심플. 둘째, 달러 이티에프, 예를 들어 달러 선물 이티에프. 환율 상승으로 수익을 노릴 수 있지만 매매 타이밍에 따라 손실도 가능. 목적에 따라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나는 그냥 환율 리스크만 막고 싶다. 외화예금은 방패. 환율이 더 오를 것 같으니 거기서 수익도 노려보고 싶다. 달러 이티에프는 창. 고환율일수록 수입품이 상대적으로 더 비싸지고 국내산이 상대적으로 싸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수입 과일 대신 국내 과일, 수입차 대신 국산차, 해외 구독 대신 국내 서비스, 이렇게 바꾸는 건 단순한 애국 소비가 아니라 우리 지갑을 지키는 환율 방어 전략이 됩니다. 특히 자동차, 가전, 인테리어 같은 큰 지출을 앞두고 있다면 수입 브랜드를 고를 때 지금은 환율 프리미엄까지 같이 내는 중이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내 포트폴리오가 환율에 얼마나 민감한지 한번 체크해보면 좋습니다. 수출주, 아이티, 자동차, 반도체 등은 고환율에서 단기적으로 유리할 수 있고 내수주, 유통, 음식료, 일부 서비스업은 원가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 수출주로 갈아타라는 건 아니고요. 환율 수혜 섹터 비중을 조금 더 가져가고 환율에 너무 취약한 섹터 비중은 조금 줄이는 정도의 조정, 이 현실적인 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연금이 알아서 잘해주겠지. 이 생각만으로는 우리 노후를 지키기 어렵습니다. 국민연금은 장기, 분산, 안정적 운용이 기본 원칙인데 계속 시장 불안하면 연금이 나서라, 환율 흔들리면 연금이 받쳐라, 이런 식으로 단기 소방수 역할을 맡기면 결국 그 부담은 수익률 저하로 돌아와 나중에 받는 연금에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금저축, 아이알피, 장기투자, 포트폴리오, 환율, 금리 분산 전략을 스스로 챙겨야 합니다. 국민연금을 믿되 국민연금만 믿지는 말자. 이게 현실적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원달러 천오백 원 시대는 이제 단순한 공포 마케팅이 아니라 충분히 준비해야 할 현실적인 가능성입니다. 고환율의 원인을 단순히 해외 투자, 서학개미 탓으로 돌리기보다는 국내 자본시장의 매력 저하와 구조적인 문제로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고환율의 고통은 장바구니 물가, 해외여행, 유학 포기, 기업이자 부담, 일자리 임금 불안, 이런 모습으로 우리 삶 곳곳에 먼저 나타납니다.
국민연금을 단기 소방수로 쓰자는 얘기는 우리 노후 쌀독을 조금씩 퍼내는 것과 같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그렇다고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분할 환전, 외화예금, 달러 이티에프 활용, 소비 패턴 조정, 포트폴리오 재점검, 개인연금, 장기 투자 준비. 우리가 조금만 더 알고 조금만 더 준비하면 고환율은 우리를 일방적으로 때리는 몽둥이가 아니라 위험과 기회가 같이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환율 대비 실전 가이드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환율 천오백 원 시대를 어떻게 보고 계신지, 여행, 투자 계획은 어떻게 바꾸고 계신지 댓글로 경험과 생각 많이 나눠주세요. 저는 또 지금 상황에서 도움이 될 만한 경제 이야기 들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